날이 너무 더워가지고 새벽 일찍 갯바위에 나섰습니다. 이곳은 바깥 손대 삼각녀 안통이라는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이곳 포인트가 들날물이 다 잘 되긴 하지만 또 날물이 좀 강세입니다. 지금 날물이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요. 밑밥을 꾸준히 주고 그리고 낚시를 하다 보면 긴꼬리 벵에돔 오늘은 모르겠습니다. 날이 그렇게 좋지는 않지만 지금 물이 바람 방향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낚시하기에는 조금 편합니다. 그리고 좀 선선하고요. 지금 한 10시까지는 이곳이 그늘입니다. 10시까지 최선을 다해 가지고 긴꼬리 벵에돔 대상어종을 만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이곳에 와서 긴꼬리 벵에돔 한 45 정도 되는 벵에돔을 <laughs> 요 앞에 띄워놓고 한번 터트린 경험이 있기 때문에 다소 목줄을 조금 강하게 사용합니다. 오늘 로드는 1호대, 릴은 3000번입니다. 그리고 원줄은 1.5호고요. 목줄은 1.75입니다. 1.75를 지금 한 4m 정도 사용을 하고 있고요. 찌는 30입니다. 30찌에 이곳이 워낙 조류가 강하기 때문에 채비가 잘 뜹니다. 그래서 이제 바늘 위에 한 지금 보면 한 30cm 되겠네요. 30cm 위에 G2 봉돌 하나 물렸습니다. 이 지금 조류 상황을 봐가면서 봉돌을 더 달고 떼고 이 조류 속도에 맞춰가면서 한번 낚시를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왔어. 왔습니다. 아이고, 아가야다, 아가야. 잡어가 있네. 목줄이 조금 쓸렸습니다. 혹시 모를 그 대물을 위해서 목줄을 좀 갈아 가지고 다시 던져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 고기는 들어와 있는 것 같은데요. 뭔가 조건이 좀 맞지 않는 것 같습니다. 목줄을 조금 길게 다시 해가지고요.
낚시를 다시 이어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목줄을 좀 전에 한 4m에서 몇 번 이제 바늘을 다시 끼우고 한다고 목줄이 짧아졌는데 목줄을 조금 길게, 다시 길게 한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목줄 길이는 한 5m 30 정도 됩니다. 아이고 뿌띠다. 아가야, 긴꼬리 벵에돔이 들어왔구나. 괜찮다 여러분. 어이씨야. 아하. 한 25cm 정도 되는 긴꼬리가 이제 막 나오기 시작합니다. 왔습니다. 왔습니다. 아따. 오, 씨알이 계속 좋아진다. 아, 조금씩 사이즈가 이제 커지고 있습니다. 왔다 왔다 왔다. 아이고 뿌띠다 뿌띠. 아가야다. 야, 니들 보러 온 게 아니다. 벵에돔 입질은 엄청 들어오는데요. 입질이 좀 얕습니다. 좀 약아서 한번 찌를 보고 한번 낚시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3-0에서 G2로 바꿨습니다. 왔습니다. 아, 채비를 바꾸자마자 한 마리가 달려듭니다. 비록 큰 사이즈의 벵에돔은 아니지만 제가 지금 계속 미끼를 건드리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았거든요. 근데 이제 원줄을 차고 나가는 그런 입질은 아니었기 때문에 찌를 보고 낚시를 하기 위해서 채비를 바꿨습니다. 정말 말이 무섭게 채비 바꾸자마자 또 달려듭니다. 왔다 왔다. 오, 얘는 사이즈가 좀 된다. 30은 넘겠다. 아하.
어이씨, 야, 부실이 따라오는 거 봐라. 왔습니다. 아, 채비를 바꾸자마자 긴꼬리가 계속 나옵니다. 아, 어우, 조금 큰 놈은 어디 갔냐? 어우, 아우, 아우, 아파라. 아, 왔다, 왔다. 오, 연어, 연어. 어우, 씨알 사이즈 괜찮은 긴꼬리 벵에돔이 한 마리 나옵니다. 아, 사이즈가 갈수록 커지고 있습니다. 오이, 잘 가라. 아, 지금 이제 벵에돔의 무는 그 수심층을 찾았습니다. 수심층도 찾았고요. 아, 뒷줄 견제를 살짝 해주면 여지없이 원줄을 차고 나갑니다. 지금 이 패턴이 맞다고 하면 연속적으로 이제 계속 벵에돔이 나올 것 같습니다. 왔습니다. 아, 왔습니다. 어이샤. 왔다. 와, 어이샤. 어이, 사이즈 좋아진다. 벵에돔이다. 일반 벵에돔. 오늘 이곳 바깥손대 삼각녀 안통에서요, 긴꼬리 벵에돔 낚시를 해봤는데요. 아직 뭐 대형급 40이 넘어가는 긴꼬리 벵에돔을 만날 수는 없었습니다. 어떤 이유에서인지는 뭐 명확하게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요. 이곳 지금 이 건너편 내섬 삼각녀에서는 어제 뭐 40 가까이 되는 그런 긴꼬리들이 마리수로 또 나오기도 했습니다. 다음번에 더 좋은 포인트에서 시청자 여러분들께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또 한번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머문 자리는 항상 그러하듯이 흔적을 남기지 않고 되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래에 이제 벵에돔 조황을 보게 되면요, 고기가 나올 때는 또 왕창 쏟아졌다가 또 안 나올 때는 이렇게 힘이 듭니다. 그리고 지금 이쪽 내만권에는 약간 물색이 좀 탁합니다. 아직까지는. 이 물이 돌고 난 다음 물때 때부터는 벵에돔 낚시가 훨씬 쉬워질 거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정말 이제 찌는 무더위입니다. 피해 없으시길 바라고요. 휴식을 항상 충분히 취하시고 1시간 낚시하셨으면 최소 20, 30분은 그늘에서 좀 쉬시고 그렇게 낚시하셔가지고 손맛도 보시고 즐거운 낚시 되셨으면 좋겠습니다.